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시를 보러 화성으로 가고 있습니다. 모네, 반 고흐, 마티스 이 세 명의 화가의 작품을 보러 갈 건데요. 이곳입니다. 여기는 동탄 아트스페이스입니다. 문화센터도 같이 있는 곳이라 그런지 주차 공간도 아주 많았습니다. 1층으로 가서 동탄 아트스페이스라는 글자를 따라오시면 전시장 입구를 찾으실 수 있어요. 여기로 들어갑니다. 1층 전시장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포토존입니다. 모네의 야외 아뜰리에에서 사진 한 장 찍어보세요. 의자가 있는 곳은 체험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이쪽은 고흐 그림이 전시되어 있네요. 반대쪽 전시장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포토존 옆에 공간인 인터랙션 존입니다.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작품으로 만들었는데요. 별이 저에게 쏟아지는 것 같아서 참 아름다웠어요. 다시 포토존에 왔습니다. 모네가 진짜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것 같아서 저는 이 공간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여기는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체험 공간입니다. 여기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자유롭게 색칠을 해볼 수 있어요. 다 하고 나서 벽에 붙여도 되고요. 판화 찍기를 해보거나 큐브를 맞출 수도 있었어요. 이제 전시회에 어떤 그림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빈센트 반 고흐의 해바라기, 밤의 카페 테라스, 별이 빛나는 밤에, 클로드 모네의 푸르빌 절벽 산책, 수련, 생라자르역, 루앙 대성당, 양산 쓴 여인, 앙리 마티스의 블루 누드, 붉은 금붕어, 음악. 이 외에도 많은 그림들이 있었어요. 1층을 다 보셨다면 지하 1층으로 같이 내려가 볼까요? 지하 1층으로 가는 길목에도 작품이 전시돼 있네요. 이 포스터 보고 찾아오시면 돼요. 카페 바로 옆입니다. 저기 회색 커튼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모네, 반 고흐, 마티스의 작품을 현대적 기술로 재해석한 미디어 아트입니다. 의자가 있어서 오랫동안 편하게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. 잠깐 같이 감상하실까요?
아까 못 봤던 쪽을 보러 다시 1층으로 왔는데요. 오늘은 오픈식 날이라서 이렇게 아름다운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. 메조소프라노 신현선님과 바리톤 장동일님의 멋진 공연이었어요. 저는 이제 전시를 다 봤는데요. 전시를 다 보고 무료 주차를 등록하고 집에 가시면 됩니다. 비록 진짜 원화는 아니지만 아름다운 그림을 감상할 수 있었고요. 심지어 무료였습니다. 전시는 5월 19일까지니까 혹시 동탄을 지날 일이 있으시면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